네, 마지막 한 줄 클릭 키워드입니다. 새내기 소방관의 반란이에요.
아하, 신입 소방관들이 문제를 일으켰나 보죠?
<laughs> 그게 아니고 그 반란은 말을 잘 안 듣는 반란이잖아요.
네. 네.
여기는 너무 말을 잘 들어서 생긴 반란이라는데 무슨 사연일까요?
무슨 일이죠?
자, 화면 만나볼게요. 지난달 전남 지역에 신규 배치된 한 새내기 소방관들의 이야기입니다. 근무한 지 이틀 됐던 안도영, 김성창 소방사는 한 공사 현장에 쓰러져 있던 남성 노동자를 발견해서 심폐소생술과 응급처치로 위급 상황을 넘길 수 있었는데요. 그런가 하면 지난 1일 한 도로에서 1톤 화물트럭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. 근무를 마치고 퇴근을 하던 새내기 소방관 윤장군 소방사는 이 모습을 지나치지 않고 자신의 차 안에 있던 소화기로 화재 진압을 시도해 큰 피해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. 또 목포소방서 소속 김성일 교육생은 고무 타는 냄새가 나는 거예요. 주변을 살피던 중에 건물 뒤편에 불길이 치솟는 걸 보고 바로 현장으로 달려가 인명 대피를 유도했고요. 소화기로 화재를 진압해서 역시 큰 피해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.
아, 대단하네요.
네,
그러니까 새내기 소방관들의 아주 착한 반란이군요.
맞습니다.
와, 아까 그 성함도 장군 그분, 네? <laughs> 윤장군 소방관을 비롯한 새내기 소방관들, 이런 분들 때문에 아직은 세상이 밝은 것 같습니다.
네.
앞으로도 멋진 활약 기대해 봅니다.
네.